다카이치 총재 같은 경우에는 아베보다 더 극우라는 평가도 많아요. 자위대 헌법 명기 국방군, 그러니까 자위대가 아니라 보통 국가가 되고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로 수정을 하겠다. 다카이치 이미 선을 넘었어요. 한국을 공격하고 전투를 하게 되면 일본이 단순히 그냥 편하게 이기고 한국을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한국보다 공격 무기 양이 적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본 역시 엄청난 피해를 당할 것이고. 안녕하세요. 에비에이션 위크 한국 특파원 김민석입니다. 주로 한국의 K방산 소식을 영어로 해외 독자들한테 소개시켜주는 특파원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K방산에 투자라는 대한민국 방위산업 투자 입문서를 출판해서 서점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다카이치 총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사일 일본 자민당의 이십구 대 총재로 당선되었고 천구백육십일 년생 구십삼 년도 이후에 계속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총무 대신과 경제안보 담당 대신 역임해서 사실은 우리나라의 일본과의 무역전쟁 이런 데 좀 관여를 했다고 알려지고 있고, 아베 신조의 정치적 유산을 계승했다. 결국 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보수적인 역사 인식을 가지고 야스쿠니 신사를 계속 참배하는 것으로 알려진 보수 정치인입니다. 기본적으로 아베 신조의 정책을 계승하는 걸로 공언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전임 수상인 이시바 시게루도 한국과 잘 지냈지만 방위 역량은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국방 정책 그리고 군사력 강화에 아주 노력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육 점 팔 조엔 정도의 그 일본 자위대의 방위비를 십일에서 십이 조엔 정도 늘려서 국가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로 늘린다는 공약을 원래 공공연하게 해왔고요. 반격 능력, 그러니까 적기지 공격 능력 보유에 좀 사활을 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거는 뭐냐면 한국은 원래 지금 가지고 있었는데 일본은 평화헌법에 의해서 그 다음에 공격용 무기 대신 방어용 무기를 갖춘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정책을 가지는데, 이거를 아베 신조 정부 때부터 이게 포기를 했고 이거를 더욱 가속화해서 standoff 미사일, 쉽게 말해서 한국이나 북한을 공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들을 대량으로 구매하는 것에 노력을 할 것이고, 우주, 사이버, 전자파 영역에 대해서도 평소에 이런 것들을 많이 확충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극초음속 무기와 같은, 그러니까 미래전에 필요한 그 적의 방어막을 뚫을 수 있는 이런 무기들한테도 투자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은 자민당 차원에서 추진되고 있고, 자위대 헌법 명기 국방군, 그러니까 자위대가 아니라 보통 국가가 되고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로 수정을 하겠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의지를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정보국을 설치하고 스파이 방지법을 제정해서 그 나라의 공안 분위기, 그 일본의 공안 분위기를 좀 더 심화시켜가지고 적국의 스파이들을 막 색출하겠다, 이런 것도 공언한 상황입니다. 부정적인 부분도 있지만 사실 이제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역사상 가장 반중적인 총리가 될 것이라고 매우 경계하고 있는 상황이고, 한국도 여러분들이 이제 여성 아베, 극우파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사실 어느 정도 맞습니다. 아베보다 더 극우라는 평가도 많아요. 왜냐하면 좀 망언들을 좀 해왔기 때문에. 다만 이제 직접적으로 한국을 공격할 가능성 사실은 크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을 일본이 공격한다는 건 단순히 일본보다 약한 나라 한국을 친다는 게 아니라 중국에 일본이 먹히는 것을 허용하겠다, 나라를 팔아넘기는 거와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 일본은 중국과의 대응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한미일 협력이 절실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뭐 한국과 사이가 안 좋아지거나 경제적인 이유로 한국을 공격하고 전투를 하게 되면 일본이 단순히 그냥 편하게 이기고 막 일본은 아무 피해 없이 한국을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한국보다 공격 무기 양이 적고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본 역시 엄청난 피해를 당할 것이고, 한국과 일본이 전쟁을 해가지고 두 양국의 군사력이 낮춰질 경우 중국은 정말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한국과 일본 둘 다 이제 점령하거나 혹은 지배하에 둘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사실은 나라를 팔아먹는 생각을 하지 않는 이상 아무리 다카이치라 해서 일본이 한국을 공격할 가능성은 낮고, 그렇다 해서 이제 중국을 공격할 가능성이 있는가? 이것도 사실 크지 않습니다. 왜냐? 다카이치가 만약에 수상이 되면 이 극우적인 발언 어떻게 수습할지 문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아무리 한미일 협력이 중요하다 해도 넘어갈 수 없는 이 선이라는 게 있고 다카이치는 이 선을 넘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한국의 도움 없이 일본이 중국을 공격한다? 이길 수 있는 승산 가능성 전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트럼프를 설득시켜서 강제로 한미일 연합이 될 수 있다 시나리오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게 국민들의 그 반발, 그리고 트럼프가 그렇게까지 이제 목숨을 걸고 일본을 지킬 것인가, 그건 아니거든요. 이 때문에 사실 이시바 정권 대비 큰 변화는 없다. 무슨 변화? 한국이나 중국을 공격할 가능성 자체는 변화가 없다, 이렇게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간접적인 긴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국과 일본은 둘 다 미국의 동맹국이고 일본과 한국은 동맹국이 아니에요. 중국, 미국의 낀 사이입니다. 이 상황에서 각자 서로는 다 미국한테 아 우리가 더 중요한 동맹국이라고 어필을 많이 하는 상황인데, 이를 위해서 선제 타격 능력을 확보, 우리나라는 선제 타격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히 많지만 일본이 없기 때문에 그걸 따라잡기 위해서 하는 것. 그 다음에 대만 유사시의 집단자위권 행사를 공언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일본은 그 알려진 것과 반대로 양안전쟁, 대만과 중국이 전쟁을 벌일 경우에 참전한다고 공식적으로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게 사람들이 착각을 하시는 부분인데, 한국도 양안전쟁이 벌어졌을 때 참전한다 이렇게 선언을 한 바 없지만 일본도 그게 없어요. 왜냐하면 일본이 중국과 갈등을 빚고 있지만 적국은 아니기 때문에 외교적인 언사를 하는데, 다카이치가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포기할 가능성은 존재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주변 국가들한테도 압력이 갈 수 있다. 그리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포기를 안 할 것이기 때문에 외교 마찰이 매년 있을 것이고, 그러면 한미일이 협력을 하려고도 협력을 할 수 없게 되는 이런 상황이 계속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일본은 그나마 이제 외교 관계를 가지고 있고 동맹국은 아니지만 우호국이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북한과는 우리가 이제 적국이고 중국과는 우리가 무역 관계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되지만 중국의 군사력이 위협이 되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본의 군사력을 우리 안보에 잘 활용할 수 있게 활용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우리가 일본과 한국이 같이 대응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일본한테 강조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일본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우경화, 그 다음에 다카이치 총리 성향들은 우리 한국과 일본이 협력하는 거 말고 좀 딴 마음을 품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적기지 공격 능력, 보복 능력 이런 것들은 자기들 말로는 북한이라든가 중국을 공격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한국한테 향하지 않을 법이 없거든요. 그 때문에 우리도 우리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공격 능력, 보복 능력을 더욱더 확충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일본이 한국과 미국을 배신하지 않도록 일본을 억제하는 능력과 군사력 건설이 중요하고, 만약에 실제로 배신을 했다, 그러니까 배신했다는 거는 한미동맹과 미일동맹이 있는 상황에서도 일본이 한국을 공격했을 때 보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 그래야지 미국이 중간에 개입할 것이다. 만약에 한국이 제대로 대응할 수 없다면 미국은 한국과 일본의 관계에서 중립을 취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깨기 위해서 우리가 군사력이나 대응 능력을 높여야 됩니다. 삼축체계, 탐지, 요격, 보복, 요것들이 지금 북한 상대로 지금 열심히 추적되고 있는데, 우리 주변국 중국과 일본 상대로 할 수 있도록 고도화, 장사정화를 이루어야 되고, 이와 반면 한미 삼각협력도 강화해야 됩니다. 왜냐? 한미 협력이 강화되면 이게 일본이 우리나라 주권을 침탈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일본도 우리에 대해서 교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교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한국과 일본의 군인들이 서로 협력하고 합동훈련을 할수록 정치권, 그러니까 극우 정치인들이 야, 그 군인들한테 혹은 자위관들한테 한국을 공격하라 할 때 반대를 하거나 반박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겠죠. 이런 식으로 협력을 강화해야 된다. 그리고 차세대 전투기나 원자력 잠수함 같이 고도의 기술력이 요구되는 그 최신 무기들을 계속 개발해가지고 일본에 대한 대응 능력, 그리고 한미 삼각동맹이 일본의 그 도발이라든가 극우적 행동으로 인해서 깨지지 않도록 견제를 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위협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하지만 또 뭐 무작정 걱정만 하기에는 또 다행인 점들도 몇 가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인 외교를 생각할 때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했을 때 한국이 반발을 하는 것은 필수적이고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일본이 전쟁을 반성하지 않고 있다, 이것을 증명한 것이 야스쿠니 신사 참배이기 때문에. 그러면 일본이 손해예요. 왜냐하면 한국이 없으면 혼자서 중국과 북한을 방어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어필을 해야 되고, 연립정치, 연립여당 이런 것들이 좀 어렵기 때문에 사실 다카이치가 총리가 되냐 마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지금 자민당은 단독으로 정권을 잡고 있는 게 아니라 공명당과 지금 오랜 기간 연정을 하고 있고, 이 공명당은 남무호랭개코, 뭐 창가학회라고 해가지고 종교단체의 정당입니다. 그리고 이 종교단체가 평화를 좀 지향해요. 막 그래서 평화헌법을 지켜야 되고 야스쿠니 신사 참배 같은 것도 하면 안 된다. 주변국과 사이좋게 지내야 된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자민당에서 극우 총리가 나와도 이 연정을 깨지 않기 위해서 어느 정도 행동을 제약하거나 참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 참는 것도 우리가 백 퍼센트 만족할 수준을 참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발이 생기고 이랬는데, 이 공명당의 연정이 없었으면 훨씬 더 일본이 극우화로 갔을 거라고 좀 다들 평가를 해요. 지금 이번 상황에서도 이제 공명당이 연정을 깰 것이다. 왜냐, 다카이치가 너무 극우파기 때문에 자신들의 요구 조건 뭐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하지 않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몇 개 있는데 이걸 하지 않으면 연정을 깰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게 저는 실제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카이치가 총리가 돼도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한일 경제적 상호의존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난 정부 때 그 일본이 한국의 뭐 반도체 물자 관련해 가지고 수출 규제를 한 것 때문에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냐? 일본이 반도체 수출 규제를 하면 할수록 한국의 자체적인 연구개발 역량이 높아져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일본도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뭐 경제적인 공격을 하면 이게 역효과가 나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어서 종합적으로는 다카이치가 좀 극우적인 행동 때문에 한국의 위협이 될 수 있지만 예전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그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단순히 채찍만 주는 게 아니라 당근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군사력 증강이 가속화된 게 단순히 중국이나 북한 견제가 아니라 한국 견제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다. 그 다음에 역사 문제를 다시 재점화할 수 있다. 그리고 대중봉쇄 정책을 할 때 한국한테도 피해가 가는 대중봉쇄 정책을 일본이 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들은 좀 위험 요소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제한되나 다카이치 총리라든가 일본의 극우 정권이 장기 집권하게 될 경우에는 점점 위험해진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독자적인 억제력을 강화하는 것과 필요해서, 반대로 한미 협력을 고도화해서 이 협력은 단순히 일본의 밑에 들어가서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일본의 우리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평소에 협의를 많이 하고 협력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정치인들은 나라나 아니면 성별에 관계없이 정치인으로 성공하고 당선되는 것을 그 무엇보다 중요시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목숨보다 이념이 중요한 분들은 사실 정치를 하지 않아요. 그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다카이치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아는 것은 없으나 외신 기자들, 그 다음에 해외 평판들을 고려했을 때 사실은 다카이치는 자신이 총리가 되는 것을 거기다가 역사에 남게 되는 거잖아요. 일본 최초의 여성 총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명당의 뜻을 받아들여서 자신의 뜻을 굽히고 생각 입장을 변화할 가능성도 크다. 왜냐하면 그렇게 입장을 변화했을 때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뭐냐? 미국이 좋아합니다. 미국 트럼프가 좋아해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도움 없이 일본과 한국이 스스로 나라를 지켜라 이러니까 뭐 국방비도 많이 써라 이렇게 하는데, 한일 협력을 위해서는 그 일본이, 우리는 사실 잘못하는 게 없기 때문에 일본의 행동만 바뀌어주면 한일 협력이 되는 거거든요.
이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서 다카이치가 개과천선, 개심을 하게 돼서 총리가 된다. 그리고 만약에 총리가 된 다음에 다시 자기가 극우로 돌아가게 되면 한일 협력에 대해서 깨지면 군사적, 경제적, 사회 문화적으로 엄청난 그 역효과가 날 것이기 때문에 쉽게 그걸 바꾸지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정치인은 집권이 제일 중요한 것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